그랬더니 그분이 정말 고심에 고심에 고심을 하더니 어, 이 아줌마가 살아보니까 말이야, 부동산을 하는 게 제일 <laughs> 맞다고.
응.
나이가 드는 게 무섭다고 갑자기 느껴질 때. 음, 슬퍼.
음. 아직 내 마음은 스물세 살인데 나는 지금 스물다섯 살이 좀 있으면 스물여섯 살이야.
어.
응.
음, 맞아. 나도 스물셋 때 내 나이가 되게 좋았었어. 스물셋이라는 말과 숫자와 어감이 왠지 되게 파릇파릇하고 예쁘잖아.
응. 맞아.
그래서 스물셋이라는 나이가 좋았는데 그게 갑자기 어느 날 없어지고 스물넷이 오고 다섯이 오고 지금은
응. <laughs>
<laughs>
아니야, 멋있어.
다들 각자 고민이 <laughs> 많은 것이요.
응.
이십 대 초반에는 이십 대 초반에 고민이 있고, 이십 대 중반에는 중반에 고민이 있고, 후반에는 또 후반에 고민이 있고, 서른 살 넘어가면은 에이, 서른 살 된 거 별거 아니네 라고 다들 하지만 또 서른 살 넘어서의 고민이 다들 있고, 나이대마다 희한하게 각자 고민들이 이렇게 음,
응. 응. 비슷비슷해. 응. 그냥 거쳐가는 고민의 길이 되게 비슷비슷한 것 같아, 나이별로.
음. 그래서 요즘 어떤 생각해?
일단 내가 나이 들었다고 확 느끼는 순간은 뭔가 어렸을 때 입었던 옷들이 지금 나랑 너무 안 어울릴 때? 어.
어,
뭔가 어렸을 때 난 되게 엄청나게 화려한 거 좋아했거든.
어,
막 레이스 달리고 벨벳 같은 거 엄청 좋아하고 이랬는데 뭔가 그 옷이 지금 입으면 좀 이질감 들어. 뭔가 남의 옷 뺏어 입은 느낌?
어. 뭔지 알 것 같아.
어.
그 옛날에 어울렸던 옷하고 지금 어울리는 옷하고 달라.
어.
지금 입고 다니는 옷을 옛날에 입었으면은 정말 엄마 옷 입은 그런 느낌이었을 거야.
어, 맞아. 어.
근데 요즘에는 좀 더 비싼 옷을 입어야 어울려. <laughs>
나는 아직까지도 되게 원색 옷을 많이 입어.
음,
근데 그때 입었던 거랑 지금이랑 뭔가 느낌이 확 달라. 좀 차분해졌다고 해야 되나? 나 요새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차분해졌다거든?
음.
응.
어, 음,
아, 근데 차분해진 게 내면의 텐션은 그대로인데 그냥 삶에 <laughs> 지쳐서 일에 지쳐가지고 겉으로 표출을 못하게 되는 것 같아.
음, 어. 콩쥐 콩쥐 콩쥐. 내적 댄스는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몸으로 표현되는 게 옛날 같지가 않은 거야.
음. 음.
옛날에는 막 이렇게 팡팡팡 거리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제 좀, 아, 정말로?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하하하 그런 정도?
어.
이게 아무리 감성적이고 되게 활발하고 이런 사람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텐션이 옛날하고는 조금 다르더라고. 음.
그래, 난 왜 스무 살 초반에 그런 얘기 듣잖아. 이십 대 초반에 언니 오빠들이 야, 진짜 한 살 한 살 다르다고. 근데 나 그때까지만 해도 아, 이게 무슨 꼰대 냄새 나는 소리냐고 막 이랬는데 와, 지금 내가 그래.
어. 아, 응.
한 살 한 살이 달라?
지금 어, 한 살 한 살이 너무 달라. 나는 지금 막 옛날에는 막 술 막 와 먹고 막 아침에 해 뜨고 집에 가고 이랬는데 요새는 애초에 그냥 나가서 술 마실 것 같으면 무조건 방을 잡아놔야 돼.
응, 어, 어. 나는 그래서 요즘 술을 안 마셔.
어, 나도 술 되게 안 마셔, 요새.
그냥 힘들어서. <laughs> 몸이 술 자리는 좋아하는데 술 자리가 옛날에는 새벽 다섯 시까지 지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막 신나가지고 놀았다?
맞아. 어. 응. 응.
근데 요즘에는 새벽 한 시만 되잖아? 아, 이제 집 가야 되지 않냐?
어, 뭔가 이게 왜냐면 내일의 내가 너무 걱정되는 거야. 옛날에는 아, 내일이 나한테 맡겨.
어,
이거였으면 지금은 내가 얼마나 힘들지 알기 때문에 일하면서도 막 속 안 좋고 그럴 거 아니면 정신 못 차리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스스로 좀 자제하게 되는 것 같은 느낌?
어, 어. 맞아. 그리고 힘든 게 오래 가거든.
어,
옛날에는 그냥 새벽 다섯 시까지 놀아도 하루 푹 자고 나면은 그냥 회복이 됐어.
맞아. 응,
그 다음 날에는 멀쩡해.
응.
근데 지금은 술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마시잖아? 한 삼 일 내내
어, 숙취가 이틀 가. 어, 어, 맞아.
이러면서 댕겨. 음.
그 요새 나오는 연예인들이 당연스럽게 나보다 나이가 어리더라고? <laughs> 너무 당연스럽게?
맞아. 나보다 언니 오빠가 없어. 심지어 지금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도 나보다 동생들이 많아.
그러니까 나 그거 보고 좀 놀랬던 게 다 되게 나이가 많을 줄 알았는데 어, 나랑 나이가 다 언저리더라.
어. 음.
비슷하더라고?
맞아. 언니 포스들이잖아. 언니 포스여가지고 정작 나이 이렇게 오픈하고 보면은 나랑 나이 차이가 안 나는 거야.
좀 놀랬어.
나, 어.
어.
나보다 동생이고. 근데 그들끼리 내 나이 땐 뭐 하셨어요? 이러는데 내가 네 나이 때, 음, 와.
뭐 했지?
가끔씩 그런 생각 들어.
응.
아, 쟤네는 저렇게까지 높은 정상까지 올라갔는데 나는 막 이런 생각 들 때 그때 또 문득 무서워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이뤄놓은 게 없을 때?
뭔가 열심히 산 것 같긴 한데 많은 거를 해왔는데 이게 진짜 내 미래까지 보장해줄 수 있는 그런 커리어인가?
응.
라는 생각이 들 때 무섭지.
음. 근데 나이는 계속 먹고 있지.
음,
나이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 거잖아.
맞아.
근데 나이로 인해서 내가 여태까지 했던 노력들이 빛을 발하지 못할 때 뭔가 좀 슬펐어. 어.
어,
그 난 이제 사실 올해 이월에 졸업을 했어서 이 일 년 동안 나는 이제 전공으로 이제 직업을 살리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뭘 할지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막 찾고 있는 단계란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나는 이제 내년부터 시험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그 시험이 구월에 있고 이러면 난 취업은 또 스물일곱 살에 하네? 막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아, 이게 맞나? 이 생각도 엄청 많이 하고. 음.
맞아. 회사들도 신입은 어린 게 좋거든.
음.
그래서 내가 뭔가를 지금 하고 있는 거를 버려두고 다시 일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내가 그동안에 쌓아왔던 그 커리어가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로를 바꾼다고 하더라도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다시 시작을 했을 때 나를 받아줄 회사가 있을까?
어,
아, 아, 이제 진짜 뭘 해야 되지?
응.
이런 생각이 들 때 좀 무섭지. 내 나이 때문에 뭔가 막힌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래서 뭔가 대외 활동 같은 거 좀 열심히 할 걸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내가 너무 전공만 믿고 아무것도 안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난 진짜 이제 정말 뭘 먹고 살아야 되지? 이런 고민을 좀 했던 것 같고 요새는 그래서 친구들 만나도 이성 얘기가 아니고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 막 주식 얘기하고 <laughs> 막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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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제는 친구들을 만나도 이야기하는 주제가 확 바뀐다?
어.
돈 얘기 많이 해.
돈 얘기 진짜 많이 하지.
나 저거 너무 웃겼어.
응.
친구네 어머님께서 상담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고민이 뭐니? 넌 뭐 하고 싶니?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나는 그냥 할 말이 없으니까 저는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이랬지?
응, 응.
그랬더니 그분이 정말 고심에 고심에 고심을 하더니 어, 이 아줌마가 살아보니까 말이야 부동산을 하는 게 제일 <laughs> 맞다고
응. <laughs> 고민 많이 하셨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내가 듣고 아, 나 심리 상담 온 거 아니었나? <laughs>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은 빚을 내서 집을 사고 집값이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 아니 근데 친구들끼리 진짜 만나면은 요새 주식, 진짜 뭐 아니면 시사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
응, 응, 응. 맞아.
진짜 인생 얘기하고 막 그러는 것 같아. 자기 직장이 어떤지 뭐 이런 거.
옛, 옛날에는 연애 얘기, 그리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은 어 맞아, 연예인 얘기하고 요즘에는 뭘 하고 싶은지가 아니라 내가 뭐 해먹고 살지?
그리고 연예인 얘기. <laughs> 어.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응, 응.
이런 얘기로 또 변질이 되더라고.
맞아. 좀 슬프지 않아? 누가 나한테 꿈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딱 하나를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어. 나 옛날에는 정말 이러지 않았거든? 나는 정말 내 인생이 탄탄대로로 흘러갈 줄 알았고 나는 나이에 맞는 계획이 항상 다 있었던 사람인데 요새 좀 없어. 요새 어 그래서 가장 많은 고민을 할 시기야 지금이. 응.
맞아. 우리 같은 고민하는 사람 되게 많을 거야. 각자의 나이대에 맞게, 각자의 생각에.
음, 뭔가 지금 누가 나를 사회에 버려놨어. 사회에 그냥 던져놓고 너 알아서 살아가라고 얘기하니까 뭐하고 살죠?
어, 어, 어.
물어봤는데 아무도 나한테 마땅한 답변을 못 해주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내가 예체능을 해서 그래, 전공을. 다른 애들은 취업하고 막 이러는데 우리는 취업 보장형이 아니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졸업하고 나니까 나를 사회에 던져놓고 이제 알아서 살아 이러는데 에? 이렇게 된 느낌?
네. 그래서 다들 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랑 비슷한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 분명 많을 거예요.
화이팅 하시길. 응.
뭐 비슷한 나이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이가 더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고 각자의 고민이 많을 텐데 혼자만 고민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같이 또 고민하면서 서로 부둥켜주고 힘내라고 위로도 해주고 그렇게 으쌰으쌰 잘 했으면 좋겠어.
아둥바둥 산다고 고생했습니다. 앞으로도 아둥바둥 살아야 돼.
응. 아, 흐, 아, 아.
<laughs> 너무 기대, 너무 기대되지 않아? 나의 아둥바둥 사는 모습? 응.
원래 인생은 얼레벌레랬어. 회사 들어가도 그렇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중요한 일을 이렇게 얼레벌레 한다고? <laughs> 이렇게 할 때가 있대.
그래. 어.
어, 나도 가끔 그래. 이렇게 내 인생에서 중요한 일을 이렇게 얼레벌레 한다고? <laughs> 막 이럴 때가 있어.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나도 우리 동생을 보고 아유 그때가 좋았다 이러고 우리 엄마도 나보고 그때가 좋았다 그러고 우리 할머니도 우리 엄마 보고 그때가 좋았다 그래.
음, 음,
항상 나보다 어린 사람을 보면 그때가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난 지금 그렇게 엄마랑 할머니랑 다 얘기하는 걸 보고 와, 난 지금 내 때가 제일 좋은 거구나.
음,
내가 앞으로 살 날 중에 난 오늘이 내가 제일 어려 이런 거잖아.
음.
열심히 살면 돼.
어차피 남들도 들여다보면 다 비슷할 거야.
맞아, 다 비슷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같이 부둥켜 잡고 <laughs> 서로를 위로하며 아둥바둥!
응. 아등바등. 얼레벌레! <laughs>